오늘 말씀 제목은 여호사밧 왕의 믿음이라는 제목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여호사밧 왕의 믿음. 우리가 성경에 이 솔로몬이나 다윗 이런 왕들은 많이 들어봤습니다. 성경에 보면 믿음이 좋은 왕들이 몇 나옵니다. 오늘 여호사밧 왕은 그 중에서 믿음이 좋은 왕으로 잘 알려져 있는 그러한 왕입니다. 성경을 이렇게 구약을 읽다 보면은요, 이 이스라엘의 초대왕이 나옵니다. 초대왕이 누구냐면 사울 왕입니다. 사울 왕 그 다음에 두 번째 왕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윗 왕입니다. 그리고 다윗 왕 다음에 왕이 지혜의 왕 솔로몬입니다. 다시 한번 할까요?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 그 다음에 다윗, 그 다음에 솔로몬입니다. 솔로몬 때 이 왕이, 이 나라가 두 나라로 갈리게 됩니다. 우리나라가 남북으로 갈렸듯이 이스라엘도 남북으로 갈리게 됩니다. 그래서 북쪽을 북이스라엘, 우리 한번 따라합니다. 북이스라엘. 북이스라엘로 나누고 남쪽은 남유다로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북이스라엘의 왕들이 한 20여 명 있습니다. 21명, 또 남유다에도 한 19명 정도의 왕이 쫙 나눠서 북이스라엘은 그 나름대로의 왕 그 체제를 유지하고 남유다도 이 체제를 유지합니다. 여호사밧 왕은 언제 왕이냐면 이 남유다의 네 번째 되는 그러한 왕입니다. 그의 여호사밧의 아버지는 아사라고 하는 그 왕인데, 아사 왕도 믿음이 좋은 왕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이 남유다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과 아스다롯이라고 하는 우상을 많이 섬겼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생활을 했습니다. 근데 아사 왕이 우상들을 다 제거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라고 개혁을 했습니다. 그 아들 이 여호사밧도 여러분 믿음으로 이 다윗의 그 믿음의 혈통을 이어받아서 내가 우상을 다 버리고 그리고 하나님만을 섬기면서 살겠다라고 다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역대하 17장 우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성경을 한번 다 찾아보세요. 여호사밧 왕이 어떤 왕이었는지 17장에 잘 나오고 있습니다. 676쪽입니다. 역대하 우리 한번 성경을 다 찾아보세요. 성경을. 이 역대하라는 이 책을 잘 안 읽을 수도 있는데 우리 3절부터 6절까지 여호사밧이 어떤 왕이었는가 이 질문을 가지고 우리 한번 역대하 17장 3절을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사밧과 함께 하셨으니 이는 그가 그의 조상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여 바알들에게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아버지 하나님께 구하며 그의 계명을 행하고 이스라엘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였습니다. 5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나라를 그의 손에서 견고하게 하심에 유다 무리가 여호사밧에게 예물을 드렸으므로 그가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더라. 여러분, 여호사밧 왕이 어떤 왕입니까? 말씀해 보니까 그의 조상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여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겠다라고 결심했던 것처럼 여호사밧도 내가 믿음으로 살겠다라고 결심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바알들에게서 구하지 아니하고 그 당시에 사람들이 이 바알과 아스다롯과 다른 신들과 우상을 섬기면서 살았었는데 이 여호사밧은 우상을 숭배하지 않겠다. 그리고 4절에 보니까 오직 그의 계명을 행하고라고 말씀. 오직 그의 계명을 지키며 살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여러분 그 여호사밧 왕이 다스렸던 그 시대 25년 동안 여러분 이 유다를 다스렸는데 그 시기를 평탄하게 부귀와 영화로 지켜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오늘 이 본문 20장이 또 넘어와 보면 오늘 본문 내용인데요. 이렇게 믿음이 좋은 왕인데 어려움이 생깁니다. 어려움이 생겨요. 어떤 어려움이 생기느냐? 이 유다 나라 이 주변의 이방 민족들, 특히 모압과 암몬이라고 하는 이 나라가 남유다를 공격을 하기로 연합군을 만듭니다. 연합군을 만들어서 남유다를 공격하기로 합니다. 숫자적으로도 어마어마한 숫자가 이 남유다를 공격하려고 합니다. 이 전쟁에 대한 선포 소식을 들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때 이 여호사밧의 이 반응입니다. 이 3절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0장 3절 우리 말씀을 다 찾으시고 우리 한번 읽으실 때 크게 읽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3절 4절 있습니다. 시작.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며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여기 보니까요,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성경을 읽으면서 아니 여호사밧이 이렇게 믿음이 좋고 또 신앙이 좋고 하면서 왜 전쟁에 대한 소식을 들었을 때 두려워했을까? 이렇게 질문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그렇게 열심히 삶에도 불구하고 인생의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우리들에게 닥쳐올 때 인간적으로 두렵고 걱정되고 근심되는 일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은 우리는 하나님 있기 때문에 전혀 전혀 걱정 없습니다. 물론 그렇게 믿음이 좋은 분들도 계시지만 여러분, 우리 인간은 어느 정도 연약함이 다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여호사밧도 여러분 이 전쟁의 소문, 연합군들이 쳐들어온다는 이 소식을 듣고 그에게는 두려움이 확 몰려왔습니다. 사업을 하다가 이 부도에 대한 위기를 만난, 살다가 알게 모르게 여러분 질병이 갑자기 찾아왔을 때, 자녀들이 갑자기 교통사고 났다는 소식이 들려왔을 때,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 이 연합군이 이 유다를 공격하듯이 여러분 인생에 정말 들어서는 안 되는 그러한 소식들을 우리가 들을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인간적으로 두려워하고 걱정되고 근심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러한 근심되고 그러한 시련과 어려움과 환난이 닥쳤을 때 여호사밧 왕은 어떻게 대처를 하였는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이 터졌을 때 그 일을 바라보는 시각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일이 터졌을 때 그것을 해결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오늘 여호사밧 왕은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니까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여호와께 얼굴을 돌리고 여호와를 바라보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인생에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을 바라보. 베드로가 여러분 예수님께서 물 위로 걸으시는 것을 보고 놀라서 저도 걷게 해주세요. 그래, 너 나를 보고 오라. 베드로가 여러분 물 위를 처벅처벅 걸어갔습니다. 너무나 신기합니다. 내가 유령도 아니고 귀신도 아닌데 내가 물 위로 걸어가다니. 하지만 물을 바라보는 순간에 의심이 확 들어가면서 물속으로 확 빠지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손을 내미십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예수님을 다시 바라봅니다. 물 위에서 다시 건져주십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을 살아갈 때 여러분 물속에 빠질 수 있는 그러한 환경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얼굴을 바라보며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며 여호와 하나님 앞에 방향을 돌리고 그분을 향하는 것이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해야 될 일인 줄로 믿습니다. 시편 121편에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러분, 먹구름이 막 몰려오고 그래도 우리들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먹구름 뒤에는 태양이 있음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의 환경이 아무리 어려워도 그 뒤에 배후에는 여호와 하나님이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먹구름 뒤에 태양이 있듯이 우리 환경이 어렵고 힘든 연합군들이 아무리 몰려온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 연합군 뒤에 더 크신 분이 계신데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 바로 나의 아버지 되시고 나의 능력이 되시고 나를 도와주시는 분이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경만 보지 말고 환경 뒤에, 환경 뒤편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은 여러분 인간이기 때문에 때때로 보이는 것, 눈에 보이는 것에 의하여서 모든 것을 판단하고 모든 것을 결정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으신 것 같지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줄로 믿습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여러분 그 환경 배후에서 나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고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나와 함께 해주시는 분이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사밧은 여러분 위기가 닥쳐왔을 때 모압과 암몬 연합군들이 몰려올 때 그는 두려운 마음은 있었지만 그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계속해서 유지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 앞에 낯을 돌리고 여호와 하나님 얼굴을 바라보며 그분을 의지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 말씀에 보니까 그는 오늘 4절에 보니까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여러분 이 여호사밧 왕은 도우심을 하나님 앞에 구하였습니다. 이 문제를 누가 도와줄 것인가? 이 문제를 누가 도와줄 것인가? 여호사밧 왕은 답을 찾았습니다. 하나님이다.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도와주실 수 있는 분이다. 여러분 홍해 앞에서 모세는 홍해만 바라본 것이 아닙니다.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도와주실 수 있는 분, 전능하신 하나님, 이 우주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 그분이 바로 나의 아버지임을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리고 성을 여러분 돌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견고한 여리고 성만 바라본 것이 아닙니다. 이 성을 무너뜨릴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본 것입니다. 다윗이 골리앗 앞에 섰을 때 다윗은 여러분 골리앗만 바라본 것이 아닙니다. 골리앗보다 더 크고 능력이 많으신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본 것입니다. 나를 도와줄 수 있는 분, 내가 정말로 의지할 수 있는 분, 여러분 그분을 바라본 것입니다. 인생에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많은 모든 문제에는 답이 있습니다. 인생에 문제가 있다면 그것엔 또 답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문제 앞에 고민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문제 앞에 두려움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들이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인생의 어떠한 문제이든 여러분 그 문제 앞에는 답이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그 인생의 많은 문제 중에 이 답, 그것을 바로 주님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말하기를 인생의 답은 예수님이시다. 우리 한번 따라 하십니다. 인생의 답은 예수님이시다. 여러분 사업의 문제도 직장의 문제도 자녀의 문제도 건강의 문제도 여러분 문제의 해답은 주님 앞에 있습니다. 이 성경 안에 있습니다. 주 예수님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여러분 인생에 많은 문제가 있고 너희들이 문제 앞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면서 그 문제를 풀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는데 나에게 오라. 내가 그 답을 주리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인생에 우리 각자가 겪고 있는 많은 인생의 문제들에 바로 주님이 해결자가 되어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영혼이 구원받을 수 있는 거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정신적인 걱정, 근심, 불안, 두려움, 우울증 여러 가지 문제들도요, 우리들이 정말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여러분 그분과 함께 동행할 때 모든 정신적인 문제들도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육신의 질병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고민하는 자녀의 문제들, 가정의 문제, 건강 문제, 인간관계 모든 문제가요, 사실은 주님 앞에 답이 있습니다. 누군가를 미워하고 누군가 인간관계 속에서 자꾸 그 사람만 만나면 부딪히는 모든 문제들도요, 성경을 깊게 읽어보면 주님께서 말씀하신 거기에 답이 많이 있습니다.
서로 사랑하라. 원수를 사랑하라. 원수를. 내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까지 돌려대라. 겉옷을 달라는 자에게 속옷까지 주라. 우리를 같이 가달라고 하는 사람에게 십리까지 같이 가주라. 여러분, 성경에 우리들에게 수많은 물질에 대한 문제, 이 자녀에 대한 문제, 인생의 여러 가지 해결될 수 없는 그런 문제들이 성경에 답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의 답인 줄로 믿습니다. 여호사밧은 여러분 인생에 연합군들이 막 몰려오고 이제 이 유다를 다 공격해서 죽인다라고 공포했을 때 여호사밧은 도울 수 있는 분을 찾았습니다. 그 답을 해결할 수 있는 분을 찾았습니다. 하나님이셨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호사밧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 금식을 온 백성에게 선포하며 그는 여호와께 간구하였습니다. 기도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는 연합군을 이길 수 있는 그 방법을 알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계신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 앞에 도움을 구하고 그분 앞에 기도하는 일이 바로 여러분 승리하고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임을 알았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니까는요, 아주 귀한 기도를 드리는데 여호사밧의 기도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 기도의 특징은요, 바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우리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이 8절 9절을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성경 다 찾으시고 8절 9절 그들이 시작. 그들이 이 땅에 살면서 주의 이름을 위하여 한 성소를 주를 위해 건축하고 이르기를 만일 재앙이나 난리나 견책이나 전염병이나 기근이 우리에게 임하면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니 우리가 이 성전 앞과 주 앞에 서서 이 환난 가운데서 주께 부르짖은즉 들으시고 구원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지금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여호사밧 왕이 여러분 하나님 앞에 지금 기도하는데 하나님, 솔로몬 왕이 성전을 지어서 성전을 봉헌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렸을 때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만일 재앙이나 난리나 견책이나 전염병 이런 기근들이 우리에게 임할 때 성전에 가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응답해 주시고 내가 그렇게 하겠노라고 약속하여 주셨는데 하나님, 우리나라가 이 민족이 이렇게 어렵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저의 기도를 들어 주옵소서. 지금 여러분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이 여호사밧은 여러분 기도할 때 그냥 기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을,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힘 있는 기도는 다른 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하면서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이 힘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들도 여러분 인생의 많은 문제들, 경제적인 문제들도요, 여러분 어떠한 문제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약속을 잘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약속을 잘 지키시고, 우리 하나님은요, 거짓말하지 않으십니다. 변치 않으십니다. 약속하신 것은 꼭 지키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성경을 믿는지 아십니까? 왜 하나님을 믿는지 아십니까? 성경 66권에 나온 이 약속이 그대로 삶의 현상 속에서, 역사 속에서 하나하나 차곡차곡 약속한 대로 다 예언된 것이 하나하나 다 성취가 되고 실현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떤 점쟁이들이 한두 가지, 아니 한 10가지 정도 맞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수천 가지를 맞힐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약속들은 여러분 수천 가지, 수만 가지입니다. 그 약속들이 하나도 어김없이 하나하나 차곡차곡 착착착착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느 누가 여러분 성경을 가지고 비판을 하려고 하고 성경을 무시하려고 해도 여러분, 성경은 여전히 여전히 역사 가운데 가장 많이 팔리는 베스트셀러로 많이 읽혀지는 이 성경으로 읽혀지는 이유는 성경은 여러분